나는 여전히 젊음을 유지하려 애쓰는 오십 세의 여성이다. 제 이름은 수진이고 서울 외곽의 조용한 마을에서 평온하게 살아가고 있다. 외부에서는 모든 게 완벽해 보였다. 십 년 전 남편 민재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후 저는 세 아이들과 다섯 명의 손주들만을 위해 살아왔다. 그중 막내딸의 아들, 열여덟 살 된 손자 민혁은 나의 특별한 자랑이었다. 그러나 제가 깨닫지 못했던 것은 그가 단순히 저의 자랑 그 이상이 되어가고 있었다는 점이다. 그 여름은 유난히 더웠다. 어느 날 밤, 민혁은 운동을 마친 후 부엌에서 물을 마시고 있었다. 그의 이마에서 흘러내리는 땀방울과 운동복 아래 드러나는 단단한 체격은 저를 순간 멈춰 서게 했다. 저는 그를 단순히 손자로만 보아야 했지만 그 순간 제 마음속 어딘가에서 불길한 무언가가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 저는 창가에 기대 그를 바라보며 내적인 혼란 속에 빠져들었다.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일까? 이건 잘못된 일이었다. 할머니, 오늘 밤도 더우시죠? 그의 목소리가 나를 현재로 끌어당겼다. 그의 미소는 언제나처럼 밝고 순수했지만 이제는 나에게 죄책감을 떠안기는 것처럼 느껴졌다. 응, 더워서 잠을 못 자겠네. 나는 간신히 대답했다. 하지만 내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 순간은 짧았지만 그 이후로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그의 시선은 이전보다 더 깊이 내 마음을 꿰뚫어 보는 것 같았고 그의 존재감은 나를 흔들었다. 나는 모든 것을 외면하려 했지만 그와 매일 얼굴을 마주해야 한다는 사실은 나를 더욱 괴롭혔다. 시간이 지날수록 민혁에 대한 감정은 억누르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다. 내가 그의 곁에 서 있을 때마다 내 심장은 마치 젊은 시절 첫사랑을 만났을 때처럼 미친 듯이 뛰었다. 나는 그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매일 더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야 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그를 더 생각하게 만들 뿐이었다. 그의 웃음소리, 그의 친절한 손길, 그의 집안을 밝히는 에너지는 이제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동시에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모순이었다. 어느 날 저녁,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날이었다. 민혁은 젖은 셔츠를 입고 집으로 들어왔다. 그의 머리카락에서 떨어지는 빗물은 그의 얼굴을 따라 흐르고 있었고 나는 얼어붙은 채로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할머니, 우산을 가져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는 웃으며 말했다. 나는 무언가 대답해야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의 눈빛이 나를 사로잡았다. 너 젖은 옷 좀 갈아입어라. 감기 걸린다. 나는 간신히 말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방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몇 분 후 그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다시 부엌으로 돌아와 내 앞에 앉았다. 할머니, 요즘 뭔가 달라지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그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그의 눈에는 걱정이 서려 있었다. 나는 잠시 침묵했다. 그의 질문은 나를 흔들어 놓았다. 나의 변화는 너무나도 명백했던 걸까? 괜찮아. 그냥 나이 드는 거야. 그 이상은 아니야. 나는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다. 하지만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그는 그것을 눈치챘다. 할머니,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저는 항상 할머니 편이에요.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그의 말은 나를 위로하기는커녕 더 큰 혼란으로 몰아넣었다. 나는 고개를 돌려 그의 눈을 피했다. 그러나 그의 손이 내 손등을 감싸는 순간 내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그날 밤 나는 잠들 수가 없었다. 비는 여전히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고 내 머릿속에는 그의 얼굴만이 떠올랐다. 나는 자신에게 이것이 단순한 감정일 뿐이라고 곧 사라질 것이라고 설득하려 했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며칠 후 민혁은 나에게 예상치 못한 제안을 했다. 할머니, 요즘 집에서만 계시니 답답하시죠? 이번 주말에 같이 바다에 가요. 드라이브도 하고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요. 그의 제안은 너무 자연스러워 보였지만 나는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직감했다. 단둘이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것은 내가 이미 애써 무시하려 했던 감정을 키우는 일이었다. 그러나 나는 그의 기대에 찬 표정을 외면할 수 없었다. 그렇게 우리는 일요일 아침, 이른 시간에 길을 나섰다. 민혁은 운전석에 앉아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대해 이야기하며 내내 웃음을 짓고 있었다. 나는 그의 옆에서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그와의 거리를 유지하려 노력했다. 하지만 자동차 내부는 너무나도 작은 공간이었고 그의 존재는 내 모든 감각을 자극하고 있었다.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조용한 해변을 찾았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 민혁은 신발을 벗고 모래 위를 걷기 시작했고 나는 그를 따라 걸었다. 여기 너무 좋다. 할머니도 이런 곳 자주 오셨어요? 그는 밝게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젊었을 때는 자주 왔지. 이곳에서 많은 추억을 쌓았어. 말을 하면서 나는 과거를 회상했다. 그러나 민혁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럼 이제부터는 저랑 여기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면 되겠네요. 그의 말은 단순한 친절의 표현일 뿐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 속 따뜻함은 내 마음을 두드렸다. 새로운 추억. 나는 중얼거리며 바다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내 가슴 속에서는 이미 그의 말이 깊이 새겨지고 있었다. 그날 오후, 우리는 해변 근처 작은 카페에서 점심을 먹었다. 민혁은 나에게 자신의 꿈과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할머니, 저도 언젠가는 우리 가족처럼 따뜻하고 서로를 지지하는 가정을 꾸리고 싶어요. 그의 말은 나를 미소 짓게 만들었다. 하지만 동시에 나 자신이 그의 미래에 포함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 명확했다. 돌아오는 길, 그는 라디오를 켜고 조용한 음악을 틀었다. 할머니, 오늘 즐거우셨어요? 그는 갑자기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래, 아주 좋았어. 고마워, 민혁. 그러나 그 순간 그의 손이 갑자기 내 손등 위에 살며시 놓였다. 저도요. 할머니랑 이렇게 보내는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럽고 따뜻했지만 그 손길은 내 마음속 선을 무너뜨리고 있었다. 나는 그의 손을 천천히 뿌리치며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너무 늦기 전에 집에 가자. 나는 겨우 말을 꺼냈다. 민혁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순간의 정적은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졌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후 나는 그의 방에서 들려오는 기타 소리를 들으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나는 그에게서 멀어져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존재가 나의 삶에서 없어지는 것을 상상할 수 없었다. 몇 주가 지나도 그날의 기억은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다. 민혁의 손길, 그의 따뜻한 목소리, 그리고 그의 눈빛. 모든 것이 나를 혼란스럽게 했다. 나는 그를 피하려 애썼다. 아침 식사 시간에도 가능한 한 말을 줄였고 그의 기타 소리가 들려오면 다른 방으로 피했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나를 끊임없이 따라다녔다. 어느 날 저녁, 그는 거실로 와 내 옆에 앉았다. 할머니, 요즘 저를 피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그의 목소리는 상처받은 듯 들렸고 나는 죄책감에 빠졌다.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요즘 생각할 게 많아서 그래. 나는 대답했지만 내 말이 그를 설득하지 못했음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럼 잠깐이라도 산책하실래요? 요즘 날씨도 좋은데. 그의 제안에 나는 거절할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 우리는 저녁 바람을 맞으며 집 근처 공원을 걸었다. 민혁은 가끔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밝게 하려 노력했다. 하지만 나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쳤다. 산책 중간쯤 우리는 공원 벤치에 앉아 잠시 쉬었다. 그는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할머니, 저한테 무슨 일이든 말해주셔도 돼요. 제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그의 말에 나의 가슴은 또다시 무너졌다. 나는 그가 진심이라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그 진심이 나를 더 괴롭게 만들었다. 나는 그에게서 눈을 돌리며 말했다. 민혁, 넌 정말 좋은 아이야. 그런데 가끔 넌 너무 어른스럽게 굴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는 웃으려 했지만 그에게 들킨 듯 했다. 할머니, 저도 어른이에요. 그리고 어른으로서 저는 할머니를 존경하고 아끼고 더 가까이 있고 싶어요. 그의 고백은 너무나도 명확했고 나는 숨이 막히는 듯 했다. 그런 말 하지 마. 나는 급히 그를 제지했다. 우리는 말을 끝내지 못한 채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나를 붙잡지 않았다. 대신 그의 눈빛은 슬픔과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침대에 누워 그의 말을 되새겼다. 그는 나에게 진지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솔직해질 수밖에 없었다. 나 또한 그를 향한 감정을 억누르기 힘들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음을 알았다. 그날 밤은 잠들 수가 없었다. 민혁의 진심 어린 고백은 내 마음 깊은 곳을 자극했고 동시에 현실의 무게가 나를 억눌렀다. 나는 그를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이 감정을 끝내야 한다고 결심했다. 하지만 결심은 쉽고 행동은 어려운 법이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민혁에게 가능한 한 차갑게 대하려 했다. 그의 밝은 인사에도 짧게 대답했고 그의 질문에도 필요 최소한의 말만 했다. 그는 당황했지만 내 태도의 이유를 묻지 않았다. 내 태도가 그를 더 상처 입혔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었다. 며칠 후 그는 드디어 나를 정면으로 마주했다. 할머니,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를 이렇게 대하시면 너무 힘들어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그의 눈에는 상처가 가득했다. 나는 더 이상 눈을 피할 수 없었다.
민혁, 너는 아직 젊어. 내 앞엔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가 있어. 하지만 나와 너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어. 내 말은 비정하게 들렸지만 그것이 진실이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알겠어요. 그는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제 마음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변하지 않는다는 걸 할머니도 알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결의가 느껴졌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서로에게 거리를 두었다. 대화는 최소한으로 줄었고 민혁은 할머니와의 관계를 유지하려 애썼지만 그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다. 나는 그의 마음이 상처받았다는 것을 알았고 나 또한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몇 주 후 그는 학교 졸업 프로젝트로 바빠지기 시작했다. 그의 일상에 변화가 생기면서 우리 사이의 긴장감도 서서히 누그러졌다. 그는 더 이상 나에게 강렬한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지만 그의 시선 속에는 여전히 억눌린 감정이 남아 있었다. 어느 날 그는 거실에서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렀다. 그 멜로디는 슬프면서도 아름다웠다. 그의 음악을 들으며 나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그 순간 나는 그와의 관계가 어떤 형태로든 우리 둘 모두를 성장시켰다는 것을 깨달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민혁은 자신의 삶을 찾아 나섰고 나는 다시 홀로 남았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나에게 큰 의미로 남아 있었다. 그는 단순히 나의 손자가 아닌 나의 삶을 변화시킨 특별한 사람이었다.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사랑과 갈등, 그리고 용서는 우리의 삶을 깊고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와 같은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게요.